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일 번. 자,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명제가 거짓이 되도록 하는 x값의 범위가 주어졌습니다. 자, 얘를 p라고 하고 얘를 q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을 소문자 조건 P, 자, 이 부분을 조건 Q라고 했을 때, 자, 우리 일 번이에요. 자, P이면 자, Q이다. 이게 이제 거짓임을 보여라 라는 거죠. 자, 거짓임을 보이기 위해서는 자, 반례를 찾아줘야 되는데 어느 부분이 반례가 되느냐. 이게 진리집합 P고요. 자, 진리집합 Q라고 했을 때 요 부분, 다시 말하면 우리 P면 Q이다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완전히 포함되면, 즉 P가 Q에 이렇게 포함되면은 우리는 주어진 이 명제는 참이라고 하잖아. 자, 그런데 얘는 거짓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부분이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짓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뭐가 되느냐? 이 부분이 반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반례 부분은요, P의 원소는 맞지만 Q의 원소는 되면 안 된다는 소리니까 여러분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찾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수직선을 이용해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P는 자, 삼분의 이보다 자, 크다. 자, 요 부분이 지금 이게 P라는 거고요. 자, 우리는 Q의 여집합. 자, 요거의 반대 부분. 자, 지금 Q가 자, 얘니까. 자, 그러면 not Q는 어디겠습니까? 자, X는 삼분의 팔보다 작거나 같은 쪽을 얘기하겠죠. 자, 삼분의 팔보다 작거나 같은 쪽. 자, 요 부분이 Q의 여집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공통된 부분. 자, 공통된 부분 보이시죠? 교집합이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삼분의 이보다 크고 삼분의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죠. 자, 따라서 자, 베타에서 알파를 빼라라고 했어요. 정답은 이가 됩니다. 자, 이 번이에요. 자, 이번에도 이제 요 명제가 거짓임을 보여래요. 자, P이면 not Q이다라는 것이 거짓임을 보여래요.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얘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자, P가 어디에 포함됩니까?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면 참이 되는데 거짓이다 이 소린 거잖아. 자, 그러면 P가 있고요. 자, Q의 여집합이 이렇게 있다라고. 그렇죠? 자, Q의 여집합이고요. 왜냐하면 not Q니까, not Q니까 Q의 여집합, 여집합이죠. P입니다. 자, 요 부분이 반례가 되는 거거든. 자, 그럼 요 부분이 이제 반례가 되는 부분인데 요 부분은요. 자, P이면서 자, 요 집합이 아닌 쪽, 요거의 바깥 부분이죠. Q 여집합의 다시 바깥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부분을 찾겠다라는 거예요. 자, P하고 Q의 공통 부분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P는 자, 이 차 부등식이니까 자, 이 차 부등식 먼저 인수분해를 해서 두 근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X는 두 근 사이입니다. 두 근 사이 마이너스 일에서 자, 칠 사이가 되고요. 자, Q도 풀어주시면 X는 넘어가면 자, 이분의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수직선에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자, 마이너스 일, 자, 그리고 칠, 자, 이분의 오 이렇게 있어요. 자, P는요, 마이너스 일에서 자, 칠까지고요. 자, Q는 이분의 오보다 크다라는 쪽이니까 자, 요쪽이 Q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느 부분이 반례다? 자, 요 부분이 반례가 된다라는 겁니다. 요 부분 보이시죠? 자, 그 사이에 있는 정수들을 모두 더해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삼하고요. 사하고, 자, 오하고 육까지가 되겠죠? 정답은 십팔입니다.